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이엔씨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우와, <laughs> how beautiful.
Wow, that's great, right? Yeah, wow. 와, 벌써 크리스마스 기분 나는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품들을 보니까 이제 크리스마스가 머지 않은 것 같은데요?
어, 어, 음. 네, 벌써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군요. 그죠?
네.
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다가오고 있어요. 이 표현을
제가 중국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러실래요?
네.
Please.
<laughs> 오케이, 等我一下.
请请.
따라 해보세요.
네.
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네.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네, 맞습니다. 圣诞节.
아, 圣诞节.
네, 뭘까요? 성...
성탄절이 圣诞节.
맞습니다.
아, 역시 중국어는 좀 우리하고 똑같은 이름 발음이 있어서 참 쉽다. 그죠?
네, 맞아요.
영어하고 달라, 다르게.
어, 같은 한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발음이 비슷한 발음이 많습니다.
네. 네. 어, 성탄절은 영- 중국어로 圣, 圣诞节,圣이 권설음이다.
圣,圣诞节.
그죠?
네,
어, 圣诞节.
맞습니다. 네, 圣诞节.
어,
성탄절.
어, 그리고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고 있다 하면 快到.
곧. 快到, 快 빨리 到 이를 도자예요.
네네, 도착하다.
오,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곧 머지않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해볼까요?
네.
快到圣诞圣诞节了.
<laughs> 圣诞节了.
아, 圣诞节了.
네, 诞节了.
아, 诞을 강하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탄이 아니라 딴. 아, 圣.
아, 우리는 성탄절인데 중국어는 圣诞节了.
네. 어, 맞습니다.
아,
자, 그러면 제 발음 한번 따라 해보세요.
네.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어, 잘하셨습니다.
신경 썼어요.
네.
딴에다가 딴에 딴에 신경 써주세요. 圣诞 아니고 圣诞节了.
네, 맞습니다. 네, 딴 발음이고요. 자, 그래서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네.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很好.
네, yeah, yeah, yeah.
<laughs> 이제 영어로도 알려주세요.
It's English time. Yeah. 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다가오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한글을 잊어먹네. 한글을. <laughs> 아, 자, 우리가 여기서는 비동사 뒤에 전치사 있으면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는 크리스마스가 거의 코너에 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 영어에.
음, 네.
그래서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Around the corner.
어, 오케이.
아.
우리 코너 있잖아요. 그 다 돌아왔어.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있다. around는 주위에.
네.
크리스마스가 내 주위에 있다. 이런 뜻. 크리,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다.
음.
이 표현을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네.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Once more.
네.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어, 중국어랑은 조금 다르지만 일단 우리가 이 표현이 어, 내 생일이 다가온다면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음. Around the corner. 아,
또 뭐가 다가올까요? 우리 또 결혼 기념일을 어, 네, Wedding anniversary.
아 결혼기념일. 네. <laughs> Anniversary.
My wedding anniversary is just around the corner. 이렇게 around the corner 하면 어, 곧 다가온다.
음. 네. 곧 다가온다, 머지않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머지않았다 표현입니다. 이제 이제 review time, right?
네.
Yeah.
<laughs> 자, 我们复习一下.
네.
네, 중국어로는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快到圣诞节了。
네, 圣诞节.
음, 圣诞节딴 딴 딴 딴 딴 딴.
<laughs> 네. <laughs> 잘하셨어요.
자, 영어로는 복습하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네. 네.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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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Ah, really? <laughs> Okay.
Yeah.
Oh, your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right?
있어요. Yeah, yeah, yeah.
Yeah, okay.
<laughs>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laughs> 영어, 중국어.